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은 뜨겁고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그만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바로 시니어의 불륜인데요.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불륜과는 좀 다른, 어쩌면 진정한 늦사랑의 발견이라고 부를 수 있을지도 모를 그런 이야기입니다.
Morning light spills on the wooden floor. Cups clink softly just like before.
도대체 무슨 말이냐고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비밀스러운 세계로 떠나봅시다.
A gentle hum of life fills the air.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분들이 있으신가요?
Time slows down like it doesn't care.
어쩌면 여러분 자신이 주인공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In this corner where moments blend, the world feels quiet as hearts mend.
오늘은 그 어떤 비난도 없이 오직 그들의 마음에 귀 기울여 볼 테니까요. 노년층의 삶은 생각보다 훨씬 더 다채롭고 예측 불가능한 감정들로 가득합니다.
Piano whispers like a friend, a melody that'll never end.
젊은 시절에는 가족과 사회의 기대에 맞춰 살아가느라 미처 돌아보지 못했던 자신만의 욕구와 감정이 황혼기에 접어들면서 비로소 고개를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Steam curls upward from coffee's brew.
특히 평균 수명의 증가로 인해 노년기가 길어지면서 단순히 노년을 인생의 마무리로만 여기던 시각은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Each sip a story old yet new.
오히려 이 시기를 제이의 인생 혹은 새로운 시작으로 여기며 젊은 세대 못지않은 열정과 활력으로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늘고 있죠.
The notes cascade like a gentle stream, filling the room with a waking dream.
이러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사랑이라는 감정 또한 예외일 수 없습니다.
The rhythm flows like whispered rain, soft and steady, easing pain.
황혼기에 찾아오는 사랑은 단순히 외로움을 채우는 것을 넘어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삶의 활력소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Each key pressed a heartstring pulled, a fleeting peace that feels so full.
우리는 오늘 바로 이러한 측면에서 시니어들의 사랑과 관계를 탐구해 볼 것입니다.
In this corner where moments blend, the world feels quiet as hearts mend.
그들이 왜 그리고 어떻게 새로운 인연을 찾아 나서는지, 그 과정에서 겪는 갈등과 행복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러한 현상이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깊이 있게 다뤄볼 예정입니다.
Piano whispers like a friend, a melody that'll never end. Shadows stretch as the day turns slow, the music lingers in its glow.
요즘 황혼 불륜이 심상치 않게 늘고 있다는 뉴스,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A soft goodbye, a sweet refrain, till tomorrow we'll meet again.
단순히 평균 수명이 늘어나서 그렇다고 하기엔 그 안에 담긴 사연들이 너무나도 애틋하고 복잡해요. 예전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만남의 장소들이 생겨나고 심지어 채팅 앱까지 등장하면서 이 새로운 사랑의 불씨가 활활 타오르고 있다는데요. 약수터에서 눈 맞고 식당에서 우연히 합석했다가 인연이 되고 콜라텍에서 손잡고 춤추다 마음을 나누는 건 이제 흔한 일이 되어버렸죠. 그런데 이런 만남들이 그저 불륜이라는 이름으로만 치부될 수 있을까요? 누군가에게는 외로움의 끝에서 만난 한 줄기 빛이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평생 느껴보지 못했던 감정의 발견이었을 수도 있잖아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사랑의 감정이 사라지는 건 아니니까요.
Morning light spills on the wooden floor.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삶의 지혜와 경험이 깊어지면서 사랑의 본질을 더 깊이 이해하고 진정한 관계의 소중함을 깨닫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Cups clink softly just like before. A gentle hum of life fills the air.
젊은 시절의 사랑이 불꽃처럼 타오르는 격정적인 감정이었다면 황혼기의 사랑은 마치 따뜻한 모닥불처럼 잔잔하지만 깊은 온기를 선사한다고 말이죠.
Time slows down like it doesn't care. In this corner where moments blend, the world feels quiet as hearts mend.
이처럼 황혼기의 사랑은 젊은 시절의 사랑과는 또 다른 차원의 성숙함과 깊이를 가집니다.
The piano whispers like a friend, a melody that'll never end.
서로의 삶을 이해하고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주며 남은 인생을 함께 걸어갈 동반자를 찾는 과정이 되는 것이죠. 실제로 많은 시니어들이 새로운 관계를 통해 삶의 만족도가 높아지고 정신적, 신체적 건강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받는다고 합니다.
Steam curls upward from coffee's brew,
그러니 단순히 불륜이라는 단어로 이들의 복잡한 감정과 관계를 규정짓는 것은 너무나도 단편적인 시각일 수 있습니다.
each sip a story old yet new. The notes cascade like a gentle stream,
우리는 그들의 선택 뒤에 숨겨진 진솔한 욕구와 필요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filling the room with a waking dream.
사회는 점점 더 개인의 행복과 만족을 중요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으며 이러한 흐름 속에서 시니어들의 사랑 또한 존중받아야 할 개인의 영역으로 인식되어야 할 것입니다.
The rhythm flows like whispered rain, soft and steady, easing pain. Each key pressed a heartstring pulled, a fleeting peace that feels so full.
우리가 흔히 불륜이라고 하면 부정적인 이미지만 떠올리기 쉽지만 시니어들의 불륜 속에는 예상치 못한 진심이 숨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In this corner where moments blend, the world feels quiet as hearts mend.
정서적 외로움, 배우자와의 소통 부재, 그리고 어쩌면 뒤늦게 찾아온 성적 욕구까지 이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그들은 새로운 관계 속에서 자신을 찾아가는 거죠.
Piano whispers like a friend, a melody that'll never end. Shadows stretch as the day turns slow, music lingers in its glow. A soft goodbye, a sweet refrain, till tomorrow we'll meet again.
한 육십 대 남성은 아내의 외도를 알고도 이혼을 두려워해 말 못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 또한 그들의 외로움과 복잡한 내면을 보여주는 단면 아닐까요? 단순히 육체적인 관계를 넘어선 정서적인 교류, 그리고 때로는 동반자적인 관계까지 발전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해요. 여행지에서 불붙은 사랑이 몇 년, 몇십 년씩 이어지는 사례도 있다니, 이거 정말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 아닙니까? 중요한 건 이 모든 만남이 그들에게는 단순히 일탈이 아니라 진정한 눈사랑의 시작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속 깊이 자리한 외로움과 결핍이 새로운 인연을 통해 채워지는 거죠. 이 대목에서 우리는 과연 그들을 무조건 손가락질할 수 있을까요? 그들 각자의 삶과 내면을 들여다본다면 어쩌면 그들의 선택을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Morning light spills on the wooden floor,
많은 경우 오랜 결혼 생활 속에서 배우자와의 관계는 단순히 부부라는 역할에 갇혀버리고 서로에 대한 설렘이나 애정 표현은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cups clink softly just like before. A gentle hum of life fills the air.
각자의 삶에 지쳐 서로에게 무관심해지거나 자녀 양육이라는 공동의 목표가 사라지면서 관계의 공허함을 느끼는 부부들도 많죠.
Time slows down like it doesn't care. In this corner where moments blend, the world feels quiet as hearts mend.
이러한 상황 속에서 시니어들은 자신을 진정으로 이해하고 공감해주는 새로운 인연을 만났을 때 평생 느껴보지 못했던 따뜻함과 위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Piano whispers like a friend, a melody that'll never end.
어쩌면 이는 젊은 시절 사회적 제약이나 개인적인 상황으로 인해 이루지 못했던 첫사랑의 미련이 뒤늦게 발현되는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이 새로운 관계는 그들에게 잊고 살았던 나 자신을 되찾게 해주는 소중한 경험이 됩니다.
Steam curls upward from coffee's brew, each sip a story old yet
이 과정에서 그들은 때로는 죄책감과 갈등을 느끼기도 하지만 동시에 삶의 활력을 되찾고 자신감과 자존감을 회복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notes cascade like a gentle stream,
이처럼 시니어의 사랑은 단순히 불륜이라는 꼬리표로 쉽게 재단할 수 없는 복잡하고 다층적인 인간 본연의 감정과 욕구를 담고 있습니다.
filling the room with a waking dream. The rhythm flows like whispered rain, soft and steady, easing pain.
그들이 걸어온 삶의 여정과 현재의 심리 상태를 이해하려 노력한다면 이 현상을 좀 더 넓은 시각에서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Each key pressed, a heartstring pulled, a fleeting peace that feels so full. In this corner where moments blend, the world feels quiet as hearts mend.
우리는 과연 그들의 깊은 내면을 헤아려 줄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물론 불륜은 언제나 법적인 문제와 심리적인 문제를 동반합니다.
Piano whispers like a friend, a melody that'll never end.
간통죄는 폐지되었지만 여전히 배우자의 외도는 이혼 사유가 될 수 있고 상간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죠.
Shadows stretch as the day turns slow, the music lingers in its glow. A soft goodbye, a sweet refrain, till tomorrow we'll meet again.
통화 내역, 카드 사용 내역, 심지어 사진까지 증거로 사용될 수 있다고 하니 이런 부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오늘 다루는 이야기는 단순한 불륜 사건이 아니라는 겁니다. 늦사랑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법적, 사회적 문제 이전에 그들의 감정과 욕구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칠십 대 남성이 사십 대 주부와 사랑에 빠져 간통죄로 고소당했던 사례도 있지만 그들의 관계가 단순히 육체적인 것에 그치지 않고 어쩌면 진정한 교감과 이해가 바탕이 되었을 수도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삼십 년 믿었던 남편의 배신을 알게 된 오십팔 세 여성의 이혼 결심 또한 뒤늦게 찾아온 사랑이 아닌 기존 관계의 균열이 원인이었을 가능성도 있죠.
Morning light spills on the wooden floor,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중요한 것은 그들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그들이 왜 이런 선택을 하게 되었는지 고민해보는 겁니다.
cups clink softly just like before.
사회의 시선과 규범을 잠시 내려놓고 그들의 삶과 감정에 집중해보면 어떨까요?
A gentle hum of life fills the air.
황혼 불륜의 법적 측면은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Time slows down like it doesn't care.
간통죄는 사라졌지만 민법상 불법 행위로서 상간자 소송은 여전히 유효하며 위자료 청구의 근거가 됩니다.
In this corner where moments blend, the world feels quiet as hearts mend. Piano whispers like a friend, a melody that'll never end.
문제는 시니어들의 경우 이혼이나 소송 과정이 더욱 복잡하고 힘겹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가족관계와 사회적 시선 때문에 쉽사리 새로운 관계를 드러내거나 정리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자녀들에게 미칠 영향에 대한 걱정은 이들의 고민을 더욱 깊게 만들죠.
Steam curls upward from coffee's brew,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법적, 사회적 압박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관계를 유지하려는 시니어들이 적지 않다는 것은 그 관계가 그들에게 얼마나 큰 의미와 위로를 주는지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each sip a story old yet new. The notes cascade like a gentle stream, filling the room with a waking
겉으로 드러난 불륜이라는 행위 뒤에는 오랜 세월 억눌렸던 개인의 욕구, 배우자와의 불만족스러운 관계, 그리고 어쩌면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장식할 진정한 사랑에 대한 갈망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The rhythm flows like whispered rain, soft and steady, easing pain. Each key pressed, a heartstring pulled, a fleeting peace
따라서 우리는 단순한 법적 잣대나 사회적 비난보다는 그들의 삶을 이해하고 공감하려는 노력을 통해 이 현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칠십 대 남성과 사십 대 주부의 사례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들의 나이 차이가 아니라 그들이 서로에게서 무엇을 발견했는가 하는 점입니다. 어쩌면 그들은 나이라는 장벽을 넘어선 영혼의 교감을 경험했을 수도 있습니다. 오십팔 세 여성의 이혼 결심 또한 단순히 남편의 외도가 아닌 오랫동안 쌓여왔던 부부관계의 불협화음이 마침내 폭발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상황들을 고려할 때 우리는 시니어들의 사랑을 좀 더 넓은 스펙트럼에서 이해하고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의 선택이 가져올 사회적 파장을 최소화하면서도 개인의 행복 추구권을 존중하는 방향으로 논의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이 이야기를 통해 얻어야 할 중요한 통찰이 아닐까요? 복잡한 인간의 감정과 관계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판단을 내릴 수 있을까요? 불륜이 개인의 행복뿐 아니라 가정과 사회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배우자의 외도는 분노, 배신감, 상실감 등 심각한 정신적 고통을 초래할 수 있고 자녀에게도 큰 상처를 남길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이 늦사랑의 관점에서 시니어들의 관계를 바라본다면 그 안에는 단순히 윤리적 잣대로만 재단할 수 없는 복합적인 감정들이 얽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평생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뜨거운 감정을 나이 들어서야 비로소 깨닫게 된 것일 수도 있어요. 황혼 불륜이 증가하는 현상을 단순히 도덕적인 문제로만 치부하기보다는 우리 사회가 시니어들의 외로움과 욕구에 충분히 귀 기울이고 있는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새로운 관계가 왜 그토록 절실했는지, 무엇이 그들을 새로운 사랑으로 이끌었는지 말이죠. 사연 다방 같은 유튜브 채널에서 황혼 불륜 관련 실화를 다루는 것이나 세포언니 한재원 채널에서 육십 대 이상 남성들의 이혼 상담 증가 이유를 분석하는 것 또한 이러한 사회적 관심을 반영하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과연 우리는 그들의 늦사랑을 그저 불륜이라는 이름으로 쉽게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들의 삶과 감정, 그리고 그들이 택한 사랑의 방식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회는 변하고 있고 사랑의 형태 또한 진화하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그들에게 조금 더 너그러운 시선을 보낸다면 어쩌면 그들의 늦사랑은 더 이상 불륜이 아닌 진정한 의미의 사랑으로 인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가 이 현상을 단순히 비난의 시선으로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현대사회의 변화 속에서 시니어들이 겪는 내면의 갈등과 욕구를 이해하려는 노력에서부터 출발해야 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에서 가족의 형태와 개인의 가치관 또한 변화하고 있습니다. 젊은 세대 못지않게 활기찬 노년기를 보내고자 하는 시니어들의 욕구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이에 대한 사회적, 문화적 이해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황혼 불륜이라는 현상이 단순히 개인적인 일탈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노년층이 처한 외로움과 고독, 그리고 관계의 단절이라는 더 큰 문제의 단면일 수 있다는 점을 인지해야 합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오랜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소외감을 느끼거나 자녀들이 독립한 후 찾아오는 공허함 속에서 새로운 관계에 대한 갈망을 느낍니다.
Morning light spills on the wooden floor. Cups clink softly just like before.
이러한 정서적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새로운 사랑을 찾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죠.
A gentle hum of life fills the air.
따라서 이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도덕적 비판을 넘어 시니어들을 위한 다양한 사회적 교류의 장을 마련하고 정신건강 상담을 활성화하는 등 다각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Time slows down like it doesn't care. In this corner, the world feels quiet as hearts mend.
물론 기존의 가정과 배우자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범위 내에서의 관계 정립이 중요하겠지만 우리는 동시에 인간 본연의 사랑과 행복 추구 욕구를 어떻게 존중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고민을 해야 합니다.
Piano whispers like a friend, a melody that'll never end.
황혼 불륜이라는 다소 자극적인 단어 뒤에 숨겨진 그들의 진솔한 감정과 사연을 이해하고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Steam curls upward from coffee's brew. Each sip a story, old yet new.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기다립니다. 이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의 파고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The notes cascade like a gentle stream,
그저 비난만 할 것인가? 아니면 이해와 공감으로 그들의 삶을 보듬을 것인가?
filling the room with a waking dream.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우리 모두가 함께 찾아야 할 것입니다.
The rhythm flows like whispered rain, soft and steady, easing pain.
네, 좋은 사연 계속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께서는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요.
Each key pressed, a heartstring pulled, a fleeting peace that feels so full.
또 다른 분들께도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